마구간에 슬 와 있겠지? 응, 그치. 이 개 같은 거. <laughs> 아, 뭐야, 얘도 황실남 말납품이 돼? 얼마야? 1, 10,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, 182억? 야씨, 얘를 182억에 황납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 아니야? 저거는 정신 나간 거지. 182억에 황납은. 꿈둠을 띄워놓고 182억에 황납한다. 그러니까 그 재료가 180억은 훨씬 넘겠는데? 일단 둠 두 마리니까 90억, 90억 한다고 쳐도 180억이고. <laughs> 거기서 향로 하나 만드는데 얼마야 그거? 얘네가 향로 하나를 30억으로 저거를 매겼단 말이야? 가치를? 그 저거 파트리지오 이벤트 할 때? 아닌가? 하나에 40억이었나? 30억 맞죠? 어. 쿠노이치 점프력은 근데 진짜 길긴 길다. 여기까지 넘어올 수가 있어. 이거는 거의 뭐 횡단보도 그냥 점프로 건너는 꼴 아니? 얘도 뭐가 생겼다 했었는데. 아. 별 볼 일 없네. 나한테는 별 필요 없는 거네. 오늘의 일지도 이쁘게 물들었구만. 요즘에는 좀 강화가 얌전하긴 하단 말이지.
델리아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친구를 쓸 일이 있으신가요?
아 맞아, 저 상자 까본다 했지 아까.
요즘에 계속 뭔가 일 다니고 게임하고 일 다니고 게임하고 이러면서 좀 뭐랄까 나도 이제 좀 체력적으로 한계가 좀 오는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 일부러 좀 자주 쉰 것도 있긴 하거든요. 그래갖고 요 근래 이제 좀 계속 짧게 방송하고 좀 쉬고 짧게 방송하고 좀 쉬고 이랬던 것도 있고. 그래갖고 어제도 방송 쉬고 나서 그냥 오늘까지 쉴까 생각을 했는데 내일 우리 일이 좀 저거 뭐야 일이 좀 지랄 같기도 지랄 같고 그 야간에 이제 밤샘을 다 같이 해야 되는 그 업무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냥 아 이러면은 내일 모레까지 또 방송을 못 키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일부러 킨 것도 있는데 그런데 오늘은 이제 그래가지고 뭐 방송을 좀 한다고는 해도 길게는 못할 것 같긴 해요 사실. 근데 일단은 그냥 뭐 이런 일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방송을 좀 못 키고 좀 쉬는 그런 느낌이 있었다. 뭐 이런 거 정도 전달하려고 그냥 방송을 킨 것도 있고. 얘는 뭐 돌리고 있는 거야 너? 아 여기서 신비로운 가루 캐고 있어. 일꾼 하나를 가지고.